실현당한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럴 땐 여러분 뭐 해야 된다? 도쿄에밖에 못 사는 그런 예쁜 아이템들이 진짜 많은 거예요. 요즘 정말 잘 나가는 셀럽들이 진짜 좋아한다는 브랜드라고 해가지고 꼭 사야 된다. 또 기분 전환도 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감도가 미쳐서 돌아버렸어요. 아울렛 가격으로 득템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싸요. 심쿵이들 안녕, 심톨입니다. 저는 도쿄에 있어요. 도쿄에 부츠 때문에 출장을 왔잖아요. 그게 약간 뭔가 이슈가 생기면서 약간 실현당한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럴 땐 여러분 뭐 해야 된다? 쇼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도쿄에서 꼭 사야 되는 것들 이런 거를 엄청 조사를 해가지고 하루 왼종일 쇼핑을 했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패션템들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뷰티템도 진짜 많이 사왔어요. 그건 또 기대해주시고 먼저 패션 하울부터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도쿄에밖에 못 사는 그런 예쁜 아이템들이 진짜 많은 거예요. 먼저 제가 입고 있는 약간 이런 hot girl 스타일. 짜란! 요 브랜드 멜빌이라는 브랜드예요. 제가 평소에 절대 안 입는 스타일이잖아요. 이거를 사봤는데 엄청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니, 뭐 김나영, 막 로제 이렇게 막 그런 요즘 정말 잘 나가는 셀럽들이 진짜 좋아한다는 브랜드라고 해가지고 꼭 사야 된다. 성수동에 매장에 들어올 수도 있다. 미국 MZ들한테 너무너무 핫해져가지고 요 감성이 전 세계적으로 펴져갖고 하라주쿠 매장을 갔는데 세상 세상 예쁜 이들은 거기 다 모여있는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눈이 즐거웠습니다. 제가 몇 개 구매를 해봤죠. 먼저 지금 입은 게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입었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가격이 4,000엔. 제가 이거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요. 안 입어보고 사가지고 진짜 핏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퀄리티가 좋아요. 팔다리가 긴 체형이라서 한국 옷이 좀 잘 안 맞거든요. 근데 이게 저한테 여기 여리여리하게 끝까지 내려와서 너무 예뻐요. 뭔가 몸에 착붙. 이게 약간 유행하기 시작한 게 사이즈가 one size밖에 없대요. 이 옷이 맞으면 사이즈가 맞는 여자야. 이렇게 과시하려고 요거를 좀 많이 입기 시작했는 게 유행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떨렸어요. 저한테 안 맞을까 봐. 제니 로제의 몸이 저의 한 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째진다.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 완전 추천해드리고요. 제가 나시를 3개를 샀는데요. 미국 하이틴 치어리더 재질 아니에요? 핏이 진짜 미쳤어요. 가격이 2,200엔. 네크라인 이런 데가 너무 예뻐요. 이거 목선 이런 데가 진짜 예뻐 보이고 어깨도 되게 예뻐 보이고 부유방 이슈가 없어요. 얼마 전에 산 나시가 있는데 그 부유방 이슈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쫀쫀하고 진짜 너무 예쁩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와 네이비의 콜라보레이션. Hot girl 재질 알죠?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입는 거. 거기다가 마네킹 또 어떻게 입고 있었냐면 이거랑 이 레이스 팬티랑 레이어드. 제 나이 또래 나시가 있는데 주시꾸띠를 아세요? 이렇게 입었거든요. 이렇게도 입을 수 있어요. 데일리로는 이렇게 입으세요. 배가 차면 안 되거든요. 인플루언서들이 <laughs> 요즘 이렇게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저도 한번 따라 입어봤어요. 괜찮잖아요. 기장감도 되게 길고 해서 마음에 듭니다. 브랜드 멜번이 핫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귓돈으로도 안 들었거든요. 집 와가지고 입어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완전 hot girl 그 자체인 거야. 그래서 마음이 너무 좋아요. 너무 나이에 갇히지 말고 도전하자. 자기 입고 싶은 거 입을 수 있잖아요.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이슈는 있어요. 한번 빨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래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 나시, 이거 제가 처음으로 픽을 한 거예요. 이거 곰돌이 나시 미치지 않으세요? 민국이가 있어요. 핏이 너무 예뻐요. 제가 다 입어봤거든요. 보들보들해요. 이거 잠옷으로 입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잠옷 바지가 따로 있거든요. 짜란! 요즘 인플루언서들이 이런 거를 입고 막 사진을 찍고 그러대요. 막 엘리베이터에서 이런 거 입고 있고 너무 놀라워요. 제가 입었을 때는 그냥 잠옷 바지 사각 팬티 느낌. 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이뻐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입으니까 핫해 보이고 힙해 보여요. 꽃무늬, 곰돌이 민국이 있는 거, 그 다음에 18. 가격이 다 저렴해요. 2,200엔, 2,600엔 이런 가격대입니다. 퀄리티가 좋아요. 이거는 천이 진짜 좋다. 보들보들하다. 핏이 진짜 예술이에요. 핏이 완전 제니 핏이에요. 저는 홈 케어 같은 거 뭐 스킨케어 촬영할 때 나시를 많이 입어가지고 나시 위주로 구매를 하긴 했는데 이게 뭐 반팔도 있고 뭐 맨투맨도 있고 종류가 되게 많았거든요. 도쿄 오시면은 꼭 한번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난 솔직히 말해서 내일 한번 더 가고 싶어. 가서 좀 털고 싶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해가지고 16,800엔 나왔습니다. 추천! 그 다음에 빔즈에서 제가 꽤나 많이 샀거든요. 제가 도쿄에 솔직히 말해서 한 100번은 왔어요. 일본에 살았기도 했고, 근데 빔즈를 처음 사봤다. 저랑 전혀 안 어울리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서 보니까 예쁜 게 많대요. 그래서 좀 사봤습니다. 사실 어제도 한 발이 샀고 오늘 하라주쿠 가서 또 샀어요. 자, 먼저 빔즈에서 티셔츠 두 개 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빔즈 근본 티셔츠입니다. 빔즈 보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빔즈에서 만든 레이블이라고 해요. 사이즈가 두 개 있었고 아주 그냥 기본 티. 약간 박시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예쁘죠? 네이비 레터링 딱 깔끔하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이 4,500엔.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예뻐요. 네이비 처돌이잖아요. 짜란! 7부 티셔츠를 샀습니다. 가격이 8,500엔. 약간 느낌이 이렇게 스티치가 다 들어가 있어서 데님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긴 해요. 경쾌하게 봄, 가을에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네이비 스커트 입거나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캐주얼한 옷을 진짜 이런 데서 사본 적이 처음이라 가지고 약간 설렘? 약간 힙해진 그런 기분? 모자를 또 어제 샀죠. <laughs> 4,500엔. 이게 쓰니까 또 귀여운 거예요. 빨간색도 있었고 이 색이 있었는데 그레이를 사봤어요. 빔즈를 다시 가게 된 이유가 바로 이 바지 때문이었는데 이 바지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쁘죠? 유니크하다. 뭔가 핏이 예쁘다. 뭔가 힙해 보인다. 제가 잘 도전해보지 않은 스타일이었지만 스타일을 좀 많이 바꾸고 있는 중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제가 원래 공주님 꾸꾸꾸였잖아요. 근데 약간 뭔가 힙토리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저한테 도전을 해보고 싶은 그런 시기인데 데님이 이렇게 난리가 나 있는 디테일은 처음이거든요. 또 기분 전환도 되고 너무 좋은 거예요. 0, 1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나오더라고요. 큰 거예요. 11,500엔. 그리고 하라주쿠에 있는 빔즈 매장에 갔는데 여기가 진짜 감도가 미쳤어요. 돌아버려서 예쁜 게 진짜 너무 많아요. 뭐 디자인 좋아하시고 뭐 옷 좋아하시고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 꼭 가보세요. 그냥 보기만 해도 미술관에 한번 갔다 온 느낌이 들고 안에 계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그런 색감 같은 걸 많이 너무 잘 쓰셔가지고 와, 저렇게 컬러를 써가지고 옷을 입는 것도 좋다. 저도 좋아하는 색에 약간 갇혀가지고 흰색, 뭐 파란색 계열 이런 컬러들만 옷을 자꾸 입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진짜 제가 평소에 절대 안 살 그런 스타일인데 도전해봤습니다.
짜란. 근데 나 또 사고 나니까 또 다 네이비색이고 흰색이고 그런 느낌이 있네. 갇혔네 또 내 안에. 아휴. <laughs> 이거 완전 허리 이렇게 딱 잡아주고 완전 롱한 스커트고 여기에다가 캐주얼하게 뭐 이런 빔즈보이 이렇게 코디해서 입어도 될 것 같고 만능으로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고무줄 되어 있고 내가 한국에서 볼 수 없었던 디자인이라 가지고 이거는 지금 사야 돼. 외국에서 쇼핑할 때는 아 살까 말까 했던 거 그냥 사야 돼요. 한국 가면 없어. 살까 말까 고민되길래 그냥 바로 샀죠. 가격이 이거는 14,000엔이었습니다. 저는 0 사이즈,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빔즈는 다 01 사이즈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것 같네요. 도쿄 오시면 빔즈를 꼭 들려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매장은 하라주쿠에 있는 빔즈가 진짜 물건도 너무 많고 예쁜 것도 많고 한국말 하시는 분도 계시고 친절하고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유니클로에서 제가 뭘 샀는데 일본은 무조건 유니클로 한 번씩 가게 되잖아요. 저도 유니클로 좋아하는데 한국에서 요즘 또 유니클로 잘 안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또 오랜만에 가봤는데 왜 가봤냐. 키티 티셔츠가 엄청 핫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늦은 시간에 방문을 해가지고 커스텀 하는 서비스는 이미 끝났고 근데 너무너무 럭키 비키인 게 이렇게 잘 나가는 커스텀 되어 있는 디자인들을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개차했죠. 제가 사이즈 이걸 라지 사이즈 구매를 했거든요. 약간 크게 약간 여리여리하게 집에서 잠옷 느낌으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너무 예뻐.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가격이 1990엔이었거든요. 약간 기념품으로 하나 사고 아니 애기들 사이즈가 진짜 더 귀여워요. 애기 거 미쳤죠? 애기 진짜 귀엽다. 와서 조카 선물, 친구 딸내미 선물 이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뭐 친구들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도쿄 오시면은 유니클로 들려가지고 무조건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 미리 예약하셔가지고 그거 하시는 게 더 좋고 근데 저같이 약간 P들은 <laughs> 즉석에서 이렇게 보고 가는 사람들이라서 이렇게 그냥 있는 것도 있었으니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가지 키티가 있었고 9가지 키티가 있었거든요. 저는 16가지 키티가 더 좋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은 누구 키티가 제일 예뻐요? 추천! 제가 또 하라주쿠에서 걸어가고 있었어요. 파타고니아가 거기 딱 있는 거예요. 호기롭게 또 들어갔죠. 이게 있는데 여러분 여기 포인트가 뭐냐면 파타고니아 아울렛 코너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울렛 가격으로 득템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봤었는데 우선 1번 사이즈가 없었다, 2번 가격이 너무 비쌌다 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이즈도 제 사이즈가 있었고 가격이 16,170엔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 너무 사고 싶었었거든요. 와 근데 사람이 취향이 진짜 미치게 일관됐다. 다 네이비에 그레이 느낌이네요. 컬러를 조금 다양하게 쓰겠다고 했는데 결국 이런 컬러만 자꾸 구매했던 나 자신 반성해. 좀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건 정말 제가 겨울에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거예요. 민국이 산책할 때 거의 데일리 룩이세요. 11월부터 2월, 3월, 4월까지는 저 이것만 입고 있을 것 같거든요. 파타고니아는 뭐 다들 잘 아시니까. 그리고 여기가 재밌었던 게 뭐냐면은 봉투를 안 주는 거예요. 환경 보호 때문에. 지퍼가 파타고니아 너무 부드럽고 제가 파타고니아 옷 바람막이 있거든요. 너무 잘 입어지고 진짜 따뜻하고 가벼워요. 저는 이거 사이즈 라지를 샀고요. 170 정도 되시는 여성분들 라지 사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냥 보통 여성분은 미디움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약간 박시하게 입는 거 좋아하고 그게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맛이 있잖아요.
여기 시크릿 플레이스? 개이득이잖아. 여기 카드 같은 거 넣고 유럽여행 꿀템이세요. 민국이 똥주머니 여기에 넣고 에어팟 이렇게 넣고. 이거 저 진짜 맨날 입을 것 같아요. 여기에도 지퍼. 만나세요. 손이 만나세요. 미쳤다. 따뜻하다. <laughs> 여러분 하라주쿠 가시면 파타고니아 매장 꼭 들려보세요. 난 너무 득템했어. 득템! 따란! 제가 이 버켄을 한번 사봤습니다. 오모테산도 마이센에서 돈가스를 먹고요. 지나가는데 이 버켄 신발 편집샵이 있는 거예요. 약간 지하진데 내가 사려고 했던 신발. 이 토키오가 딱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한국에 사이즈가 없어서 못 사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깨차 타오페 컬러로 245를 구매를 해서 제가 250도 신어보고 245를 신어봤는데 250이 왼쪽 발은 편했는데 오른쪽 발이 제가 사이즈가 10 사이즈가 차이가 난단 말이죠. 그래서 왼쪽은 딱 맞고 오른쪽은 살짝 큰 감이 있는데 버클로 조절할 수 있는데 더 이거 구멍 하나 더 뚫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저 이거 봄, 여름, 가을, 겨울 너무너무 잘 신고 신으면 신을수록 또 편하다고 하대요. 신는 사람들이 너무 귀염뽀짝하고 예쁘고 양말 신고 이거 딱 신으면 스커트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매일매일 신어줄 그런 데일리 문신템. 우선 한국에서 못 구하니까, 아니 버켄스탁이 한국에서 철수를 했다면서 저는 몰랐거든요. 그래서 일본 오면은 사이즈도 여러 가지가 있고 하니까 꼭 구매하세요. 추천! 민국이요. 이거 젤라또 피케에서 옷이 나왔더라고요. 다이칸야마에 아이비 플레이스 있고 츠타야 있는 존이 있어요. 그린독에 가면은 제가 민국이 제품을 거기에서 구매를 하거든요. 민국이가 지금 10살 정도 됐는데 10년 전에는 강아지 용품이 한국에 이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진짜 거기 제품이 제가 7년 쓴 데님 하네스가 있는데 아직도 짱짱하고 물건이 진짜 좋거든요. 겨울을 잘 <laughs> 보낼 수 있는 패딩 조끼가 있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젤라또 피케에서 나온 건데 젤라또 피케 되게 좋아하는 잠옷 브랜드인데 진짜 좋아하거든요. 보들보들하고 민국이 하네스 들어갈 수 있는 구멍도 있고, 그리고 민국이가 갈색이라서 웜 톤인 줄 아셨죠? 이거 쿨 톤이거든요. 쿨 톤 색깔로 구매를 해봤고 가격이 6,000엔. 오모테산도 걸어가다가 포레스트 도쿄라는 곳에 들어가가지고 장난감을 샀습니다. 딸랑이! 요거 소금빵 미쳤죠? 너무 귀엽죠? 막 여기에다가 간식 넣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애들 노즈 워킹 하라고. 이거는 1210엔, 이 아이는 1100엔. 민국이가 엄청 뜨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런 데가 튼튼해가지고 견고해서 오래오래 써요. 아디다스에서 제가 좀 쓸었어요. 색깔이 제가 절대 살 것 같지 않은 그런 색깔이지 않아요? 또 그래, 심톨 또 그래야? 가라가라 같죠? 같죠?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멋들어슈 바이커 자켓을 한번 사봤습니다. 제 추구미거든요. 남자 아이돌이 입을 것 같은. 이거 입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크게 입는 듯한 스타일을 되게 평소에 즐겨 하거든요. 그러니까 밑에는 하의시 쪽으로 스커트를 입고 위에는 크게. 너무 예쁘죠? 뭔가 딱 도쿄 그 잡채지 않아요? 뒤에 아디다스 적혀져 있거든요. 형광 라인. 데님이에요. 흑데님. 한 사이즈밖에 없대요. 다 나가가지고. 엑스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22,000엔이었고 벨벳으로 된 아디다스 저지를 구매를 해봤어요. 진짜 예쁘죠? 하의도 있었는데 저는 하의는 잘 안 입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상의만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 일본 사이즈 잘 모르겠어요. 저 S 사이즈래요. 커요. 남자 S라서 그런가? 남자 옷인 것 같아요. 이것도 tone on tone으로 그레이로 아디다스 로고가 있어서 너무 예쁘고 그냥 레깅스에다가 입어도 되고 진짜 잘 입을 것 같지 않아? 가격이 13,000엔. 진짜 보들보들해요. 우리 같이 온 PD님은 남색을 샀거든요. 예뻐요. 그리고 여기가 ATAD라고 하라주쿠에 있는 아디다스 매장이었는데 여기가 약간 편집샵처럼 되어 있는 매장이에요. 그래서 물건의 종류가 막 많진 않거든요. 저는 막 물건이 너무 많으면 또 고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예쁜 물건들만 select이 되어 있어가지고 쇼핑이 더 하기가 용이했다. 직원들도 친절하고 좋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시면 여기 가시는 거 추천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도쿄 가시면 무조건 무지에 가서 잠옷을 사세요. 왜냐면은 싸요. 무지가 9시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택시 타고 8시 반에 날라가지고 잠옷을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면이 진짜 좋고 약간 피치 기모거든요. 그래서 제가 약간 코지한 느낌을 하나 가지려고 하늘색 타탄 우먼 파자마 라지 사이즈 4,990엔. 그리고 남자 잠옷에서 체크가 있었는데 약간 타탄 느낌이 좀 다르게 들어갔더라고요. 겨울스럽고 색 좀 채도가 높은 그런 게 많았고 여자들은 뮤트 뮤트한 베리에이션을 한 것 같았고 요걸 하나 더 사봤어요. 파자마의 근본은 아무래도 네이비거든요. 네이비랑 화이트가 trimming이 되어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 두 파자마는 저의 스킨케어 영상에서 많이 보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만져봐도 천이 너무 좋아요. 빨리 입고 싶다. 그리고 여러분 무조건 무지 가시면 이거 볼펜은 이거 16색 볼펜이라고 내가 얘기하는데 6가지 색깔을 내가 MSG 쳐서 16색이라고 했구나. 이게 진짜 예뻐요. 색깔이. 이게 오렌지색 이런 거 진짜 예쁘고요. 한국에 있어요. 왜냐면 한국에서 샀거든요. 그거를. 이거 되게 일이 잘 되고 공부가 되게 잘 돼요. 진짜 편리하다. 이거 볼펜 바꿀 시간이 어딨어. 그 시간도 아껴야지. 사세요. 나이키 신발을 샀어요. ABC마트 가서 신발을 샀는데
사실 이걸 사게 된 썰이 있어요. 제가 빔즈를 갔는데 이 신발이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내 사이즈 있냐 물어보고 내 사이즈가 없다는 거예요. 크림을 찾았죠. 근데 크림에 가니까 내 사이즈가 있는데 더 싸게 파는 거예요. 한국 가서 사야겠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ABC마트를 갔는데 이게 있는데 심지어 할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샀어요. 너무 편하고 너무 예쁘고 베이지에다가 라임 한 방울 그레이로 포인트. 발결에 신기 딱 좋다. 그리고 여기 끈이 등산 같은 룩 그런 거 아무튼 간에 그거 제가 스트링으로 된 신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5월달에 도쿄 왔을 때도 아디다스에서 그거 샀잖아요. 스트링으로 된 거. 이게 근데 편해요. 코지한 느낌이 있어. 그리고 뭔가 힙한 느낌이. 그래서 제가 줌보메로 오늘 신고 있었는데 또 신으니까 이게 좀 더 편한 거예요. 중창에 쿠션감이 약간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가격은 1,450엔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추천! 심쿵이들 이렇게 제가 도쿄에서 열심히 쇼핑한 아이템들을 보여드렸는데 심쿵이들 도쿄 갈 일 있으면은 요거 영상 보시고 쇼핑하면은 후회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쇼핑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